스테비아를 삽목할 겁니다. 스테비아는 설탕보다 200배가 더 단맛이 강합니다. 그러나 칼로리는 제로입니다. 제로. 그래서 칼로리 없이 단맛을 내서 먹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천연 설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당뇨에도 좋고 여러가지 영양성분이 많은 스테비아를 이제 증식을 해서 번식을 시켜 보겠습니다. 이것도 다 스테비아인데요. 과연 스테비아 이 세 그루에서 몇 배로 증식이 되는지 한번 증식을 시켜 보겠습니다. 스테비아를 증식하는 제일 좋은 방법은 여름철에 또 장마철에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러나 저는 온실에서 이렇게 키우기 때문에 온실에다가 스테비아를 증식해서 본격적으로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테비아 가지가 5cm 이상 되는 것들은 다 잘라 가지고 삽목이 가능합니다. 이파리는 잘라서 수확을 하고 이제 가지만 가지에 이파리 조금만 몇 장, 한두 장 남겨놓고 이제 삽목을 할 겁니다. 삽목할 장소는 여기 땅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땅에다 온실 가에다가 심어서 스테비아를 삽목해서 키워볼 예정입니다. 스테비아를 이제 이파리는 다 이렇게 수확을 합니다. 수확을 해서 말려 가지고 차를 끓여 먹고, 자, 줄기 달린 것은 줄기 한 마디나 두 마디 정도에서 잎을 한두 장만 남겨 놓습니다. 남겨 놔 가지고 이제 꽂으면 되겠습니다. 숫자를 세어 보니까 약 55개를 줄기를 꽂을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빼고 이 장소에다가 한번 꽂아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스테비아를 지금 땅에다가 이렇게 꽂고 있는 중입니다. 자, 삽목을 할 때 꽂을 때 가장 좋은 방법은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이렇게 팝니다. 구멍을 판 다음에 이제 스테비아를 이렇게 꽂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뚫고 나서 꽂고, 그 다음에 뚫고 나서 꽂고, 얘를 뚫고 나서 꽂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뚫고 나서 꽂고, 이렇게 하면은 쉽습니다. 기구를 이용하면은 뚫고 나서 꽂고, 자, 뚫고 나서 꽂고, 뚫고 나서 꽂고, 그 다음에 여기서 뚫고 나서 꽂고, 뚫고 나서 꽂고, 이런 식으로. 자, 뚫고 나서 꽂고, 뚫고 나서 꽂고. 자, 이렇게 꽂은 다음에는 이렇게 고정을 시켜줘야 됩니다. 넘어지지 않도록. 여기도 이렇게 고정, 이런 식으로 고정을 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고정을 시켜줘서 넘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해줍니다. 고정을 시켜주고요. 눌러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심으면서 숫자를 세보니까 60개 정도 됩니다. <laughs> 60개 정도. 안전하게 대박입니다. 이렇게 60배로 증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스테비아를 이제 다 꽂고 이제 눌러줍니다. 눌러줘 가지고 고정시키고요. 움직이지 않도록 이렇게 해서 물을 한번 또 흠뻑 이렇게 줍니다. 그래서 스테비아는 장마철에 이파리는 다 수확을 하고 이 줄기를 가지고 이렇게 번식시키면 얼마든지 번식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장마철에 하면은 좋은 점은 습도도 많고 습기도 많고, 그 다음에 물을 자주 줄 필요가 없으니까 아주 좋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온실에서 할 경우는 날마다 물을 줘야 됩니다. 날마다 물을 줘야지만이 스테비아가 잘 성장을 합니다. 자, 나중에 이 스테비아가 커가는 모습도 한번 또 촬영을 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